오, 오, 좋다. 와, 사이즈 좋아졌네요. 자, 반갑습니다. 자, 이번 주는 바다 말고요, 민물 바로 나왔습니다. 오늘 오늘 공략 어종은 꺽지예요. 꺽지. 자, 풍경 한번 볼까요? 자, 여기입니다. 여기가 울산 범서에 있는 선바위 위쪽이거든요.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쭉 해가지고 저 밑에까지 한번 탐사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청태가 너무 많은데요. 아까 거기는 고기가 아예 없고요. 선바위 교 앞쪽에 왔습니다. 자, 여기거든요. 여기가 선바위교인데 여기부터 저 밑으로 학성교까지는 낙금입니다. 위쪽은 괜찮아요. 오, 저게 선바위입니다. 저기 뭐가 있네요. 뭐가 있어. 매번 바다만 찾아다니다가 민물 포인트 찾아다니는 것도 이거 재밌네요. 여기는 인적이 드문 곳에 왔습니다. 참 꺽지 잡아보겠다고 딱 분위기는 꺽지 잘 나오게 생겼습니다. 저번에 왔던 곳이죠. 여기 또 왔습니다. 여기서 손맛이나 실컷 보고 가야 되겠네요. 나이스. 성태 끼어도 고기가 있네. 이제 살짝 어두워지면 입질이 팍팍 할 거예요. 나이스.
오케이. 꺽지. 좋았다. 나이스. 오케이. 잘 나오네요. 사이즈는 다 작지만 나중에 한꺼번에 놔줄게요. 놓으세요. 먹는 거 아니에요. 나이스. 사이즈가 다 그만하네. 오, 자동 방생. 나이스. 오, 이제 놓으세요. 먹는 것도 아닌데 왜 자꾸 먹으려고 그러세요. 나이스. 사이즈가 <laughs> 사이즈가 너무 아쉽다. 잘 먹네요. 나이스. 저기 지금 고기가 다 모여있네. 오, 좀 크다. 아닌가? 그냥 던지고 착수하고 감고 적당한 속도. 시간 때우기 참 좋은 낚시인 것 같아요. 고기만 있다면. 뭐야? 폴링에 <laughs> 먹었습니다. 나이스. 폴링에 먹네요. 저기 지금 다 모여있는 것 같아요. 나이스. 오, 빠져갔다. 빠졌다. 좀 처박았는데 얘는. 저기 오늘 입질이 많단 말이야. 저기. 나이스. 저기에 고기가 지금 다 모여있거든요. 계속 잡힌다. 저번보다 사이즈가 많이 작아졌네요. 여기가 꺽지 훈련소네요. 진짜 연습하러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신에 방생만 해주면 잡아가시면 조금 아쉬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저 작은 거 잡아가서 뭐합니까? 그죠? 매운탕 뭐 맛도 안 나겠다, 지금. 너무 작아서. 나이스. 어우. 야, 얘는 조금 크다, 아까보단. 오늘도 바다 나가려고 상황을 봤는데 아시죠? 역시 아직은 아닌 것 같은 느낌. 빨리 바다에서 성대도 보고 싶고 광어도 보고 싶고 그렇습니다. 입질. 조금 어두워지면 큰 놈이 있을까요? 나이스. 저기는 뭐 던지면 뭐네. 오늘 엄청 잡는데? 나이스. <laughs> 나이스. 저기 또 붙었네. 아까는 저기 없더니 이제 저기다 저. 아, 근데 사이즈가 왜 다 작았지 오늘? 신기하네. 또 이만해요. 나이스. 있긴 있네. 구석에 있네요. 나이스. 또 고기가 저기 다 모여있다. 구석에. 자, 오늘 잡은 고기입니다. 일, 한 다섯 마리쯤 될 것 같아요. 방생해 줄게요. 자, 다 방생했습니다. 여기 위치는요, 울산에서 언양 가다가 중간쯤에 보면 여기 식당 하나 있죠. 할머니 순대, 순대국밥집 같은데 그 앞에 여기 보거든요. 저수지가 있고, 하여튼 그 앞에 보가 있고, 딱 보면 아시겠죠? 네, 여기입니다. 입질. 나이스. 또 작나? <laughs> 또 그만하네. 야, 고기 엄청 많네요. 사이즈가.
얼마나 될까? 나이스. 오, 오, 어이구, 좋다. 얘는 조금 크다. 아이고, 좋다. 좋습니다. 어우, 제일 크다. 잡은 거 중에 오늘. 오늘 잡은 거 중에 제일 큽니다. 한 십삼, 사 정도 될 것 같아요. 아까 이 정도 되면 손맛이 조금 있네요. 자, 사이즈 한번 보자. 나이스. 오, 저녁 되니까 조금 낫네요, 사이즈가. 어이구, 야도 괜찮다. 사이즈 좀 커졌습니다. 희한하네. 누렁이. 볼락 닮은 꺽지도 야행성인가 봐요. 밤 되니까 잘 나오네. 사이즈도 조금 좋아지는 것 같고. 입질. 나이스. 오, 오, 좋다야. <laughs> 지금 몇 시냐? 한 일곱 시 됐거든요. 일곱 시쯤 되니까 이제 사이즈가 조금 커지고요. 재밌어지네요. 나이스. 저기 이제 고기가 붙네. 오, 좋다. 어, 오케이. 얘는 좀 작고요. 그렇지. 나이스. <laughs> 아, 오늘 잔잔한 손맛 많이 봤습니다. 꺽지는요, 보세요. 저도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청태가 묻으면 떼주고요. 보세요. 꺽지는 던지죠. 착수하고 감아요. 속도만 적당하게. 자, 던지고 착수하고 감아요. 입질. 지금 뭐 활성도가 <laughs> 미쳤습니다. 지금 사이즈는 크진 않아도 계속 따라와서 몹니다. 와, 나이스. 맞죠? 진짜 여기는 꺽지 훈련소입니다. 로드만 조금 가볍게 쓰시면 재밌게 낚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이스.
오, 좋다. 엄청 나온다 오늘. 저녁 되니까 거의 일타 일피입니다 지금. 이제 뭐 여기서 낚시 더 하는 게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루 충분하게 재밌게 낚시해 봤습니다. 와, 나이스. 훅 가져가네 이번에. 아, 여기는 더 이상 의미가 없습니다. 자, 손맛은 충분히 봤고요. 여기 옆에 가가지고 조금만 더 하다가 철수할게요. 혹시나. 나이스. 와, 이제 <laughs> 일타 일피입니다. 오, 여기 좀 크다. 오, 오, 좋다. 와, 사이즈 좋아졌네요. 여기 큰 놈이 있었구나. 오, 예. 좋습니다. 나이스. 사이즈가 또 작네요. 중간중간에 사이즈 한 십오 정도 되는 사이즈가 하나씩 나오네요. 나오고 나머지는 다 조그매요. 입질 나이스. 아, 사이즈 작다. 자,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돌아갈게요. 오늘 하루 한 세 군데 다녀봤는데 다 뭐 별로였고 결국은 여기 꺽지 훈련소 왔습니다. 여기 도심에서 가까우니까 아, 시간 나실 때 소소하게 손맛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그만 돌아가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